안녕하세요, 엘리스입니다. 오늘 제가 할 탈출맵은 바로 지옥 탈출맵이라는 스티브 V님께서 만들어주신 탈출맵인데요. 한번 재밌게 플레이해볼까요? 제작자 스티브 V님, 맘대로 부시지 마세요. 지옥 탈출맵 재밌게 해주세요. 아, 심심하다. 어? 저건 뭐지? 들어가 볼까? 이상하다. 어, 빨리 들어가잖아. 빨리 들어가잖아. 살려줘. 포탈 들어가고서 다시 나오지 마세요. 이상이 생깁니다. 히, 용암이다. 은근 무섭다, 유유. 근데 여길 어떻게 나가지? 하하하하, 여길 나가는 방법은 미션을 통과하는 것이다. 조금 끊기는 소리. 일로 오세요. 1단계 점프맵. 아, 나 이런. 떨어질 뻔했네? 떨어졌어. 유, 근데 아까 그 목소리 뭐였지? 그러게. 이것도 뭐야? 아까에 비하면 쉽지만 엄청 쉬워졌네요. 아까 전에 완전히 죽을 뻔하면서까지 안 했는데. 근데 아무튼 미션을 다 깨보자. 제작자 이름은? 여기서 저장이 안 돼요. 침대 누르면 터지거든요. 스팅스 V, 스티브 V, 스티브 A, 스티브 V님이죠. 제가 아까 말씀드렸고요. 뭔 상자가 이리 많아? 모래를 찾으라고? 그럴 수밖에. 그러게, 그럴 수밖에. 상자 중에서 있겠지. 위는 없으니까 다행이네. 모래 찾았는데? 다른 건가? 혹시 모르니까 찾아보자고요? 혹시 여기서 잡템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요.
결국 잡템 같은 건 없었다. 결론. 문이 열렸다. 어? 이건 포탈? 이렇게 쉽게 끝나나? 일단 가보자. 그래, 일단 가보자. 이제 됐다. 이렇게 쉽게 끝날 리가? 당신은 누구죠? 정체를 밝히세요. 난 파베르. 포탈 속에 들어온 사람들을 도와주지. 이젠 뭘 해야 하죠? 미션을 깨면서 나아가면 돼. 날 필요할 땐 불러. 2단계. 모래를 찾아서 문을 여십시오. 이제 내려가야 돼? 아씨, 귀찮아. 뭘 찾았다. 자, 용암이고요. <clears throat> 용암이니까 타야겠죠? 여기서 왜 이렇게 많아요? 무섭게. 뭘까요? 이렇게. 오씨. 이래. 그냥 모래를 넣으세요. 모래 아까 제가 이거 한 번 했는데 모래를 모르고 그냥 넣어버렸어요. 이게 여기서 스폰 돼가지고 일단은 넣었다고 치고 랜덤. 저기 떨어지는 거 있잖아요. 이게 아니겠죠? 여기겠죠? 정답! 4단계. 세이브 됐고요. 이건 제가 할 수 있죠. 여기서는. 아, 됐죠? 5단계. 이건 미로네요. 하. <laughs> 저기 보이네요. 갑시다. 됐다. 파베르, 이젠 길이 없는데? 응. 끝이 아닌, 끝이니까 그렇지. 그럼 안녕. 집에 가. 집에 잘 가. 스티브 V의 두 번째 탈출맵. 재밌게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두 번째 탈출맵, 지옥 탈출맵. 앞으로도 탈출맵 많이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e End.
<clears throat> 짧았지만 아주 재밌었던 스티브 부인님께서 만들어주신 지옥 탈출 맵 짧지만 아주 재밌었습니다. 점프맵 한번 플레이했다가 제가 스폰 위치가 잘못됐는지도 모르고 계속 하다가 여기까지 왔었는데요. 죽고 나니까 다시 죽고 나서 다시 원래 있던 스폰 장소로 돌아가서 다행입니다. 아무튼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버튼과 그리고 즐겨찾기 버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